치치 자빠질 때마다 아드 먹으니까 미쳐. <laughs> 그렇게까지 놀려야겠어?
탑으로 향하는 길을 찾았습니다.
아 진짜 어이가. 밑잔을 포기할 정도로 나를 놀리고 싶은 거야? 대단해. 보시.
불길한 기운이 느껴지는구나. 이야.
나 이제 가오 될걸? <clears throat> 대, 돼지의 가오. 이제 난 허접이 아니야. 돼지 말, 돼, 돼지. 어, 맞아. 응. 아, 뭔 살이 통통하게 올라. <laughs> 튜버! 어, 아니, 아니야. 미안. 미안. 계획으로 왔다.
출발하시죠.
미안. 계획으로 왔어. 안 바뀌었어.
이곳은 내전의 기운으로 가득해 자신의 상태를 살피고 움직이는 것이 좋겠군요.
아, <laughs> 알았어. 리트, 리트. 아, 미안해. 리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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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트. 아니, 뭘 또 안함이야. 초딩이냐고. 아, 진짜. 저장 안 됐어. 오남 그분 왜. 아니. 아, 계열받네? 아, 진짜 열받네? 아니. 내가 경고라고? 저 인간이 경고받아야지. 나 진짜, 나 안 해. 나도 안 해. 난 농담 아니야. 나 진짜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. 너네끼리 해요. <laughs> 빨리 반대나 눌러. <laughs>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카드 바꿨어. 안 해. 그만해. 나 안 해. 나도 안 해. <laughs> 아, 진짜.
내전의 기운으로 가득한 자신의 상태를 살피고 움직이는 것이 좋겠군요.
<laughs> 아, 진짜 초등학생이냐고.